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상태에서 가족 모임을 연말에 준비하는 경우에 대해서 이 22세 때, 2008년 22세 때 Lupus와 류마티스 관절염을 동시에 진단받은 레슬리라고 하는 30대 미국 여성분의 블로그에 있는 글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이 블로그 활동을 굉장히 좀 활발하게 하십니다. 류마티스 관절염과 Lupus가 동시에 있는 여성분인데 블로그에 굉장히 실생활에 대한 어떤 류마티스 관절염에 도움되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서 꽤 흥미로운 주제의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 최근에 올라온 글 요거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이 이제 강조하는 게 미국에는 연말에 파티나 모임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나라 지금 현실과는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요. 미국도 지금 코로나라서 이제 모임을 아마 좀 자제하겠죠. 근데 이제 평상시에 모임을 할 때 너무 많이 노력하지 말 것, 그러니까 소모시키지 말 것입니다. 이런 와인 어떤 모임이나 파티를 주최할 때 너무 소모시키지 말 것, 자신을 너무 많이 노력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다. 왜? 류마티스 관절염과 Lupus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는 것이 류마티스 관절염 질환 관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 어느 정도까지 내가 할 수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 내 몸의 한계, 어느 선까지인지를 미리 알고서 그 선을 넘지 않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고요. 적절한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할 것. 그러니까 방문하는 손님에게 음식을 가져오게 하는 겁니다. 이분이 한 조언 같은 경우 보면은 본인이 준비하는 음식은 많이 하지 말고 내 몸의 육체적 한계가 허용하는 이내에서 음식 준비나 파티 준비를 하고 손님에게 디저트나 음식을 많이 가져오도록 요청하는 거죠. 그리고 완벽하게 준비하고 싶겠지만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다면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 상황이나 시점을 내가 아는 것이 중요하다. 보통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의 특성 중 하나가 혼자서 책임감을 가지고 어떻게든 해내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류마티스 관절염 발병 이전에 보면은 이렇게 혼자서 어떻게든 책임감을 가지고 완벽하게 일을 해내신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적절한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해야 된다는 거, 혼자서 너무 노력하면 안 된다는 것, 너무 혼자 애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스스로 일을 쉽게 만들 것.
너무 일을 힘들게 하지 말고 그냥 쉽게 쉽게 대충대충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쁜 접시가 아닌 일회용 접시를 사용한다. 환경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안 좋을 수 있겠지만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접시 쓸 수가 없고 일회용 접시를 사용하기를 권하고 있고요. 식기세척기가 있지만은 접시를 헹구고 넣는 것도 힘들 수 있다. 식기세척기를 이용하는 것 자체도 힘들 수 있다는 겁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손가락이나 손목, 팔꿈치가 안 좋으신 분들은 식기세척기 이용 자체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일회용 접시를 사용하라고 추천하고 있는 거고요. 모든 것이 완벽할 필요는 없다. 나는 완벽주의자입니다. 이 레슬리 이 여성분 역시 본인이 완벽주의자라고 지금 정의를 하고 있는데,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 완벽주의자가 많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내가 해내야 되는 경우가 많다. 집안일도 청소하는 것도 너무 완벽하게 하고, 음식을 만드는 것도 완벽하게, 반찬도 내가 정말 직접 다 완벽하게 만들고, 집안을 꾸미고 정리하는 걸로 무리할 때가 있다. 류마티스 관절염 여성분들 중에 굉장히 많은 타입입니다. 집안 청소 깨끗하게 먼지 하나 없이 하고, 음식도 정말 정갈하고 깨끗하게 만들고, 집안 정리도 완벽하게 하는, 살림을 완벽하게 하는 여성분들 많죠. 모든 것이 완벽할 필요는 없다. 모임을 주최한 그 자체가 중요하다. 모임을 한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고, 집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거고, 그 집안에서 생활하고 있다는 거, 살아서 생활한다는 게 중요한 거지, 완벽하게 집안을 유지할 필요는 없다는 거고, 파티를 사람들과 모이는 이 모임 자체가 중요한 거지 완벽하게 진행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할 수 없거나 내가 즐길 수 있는 일이 아니라면 아예 하지 않는 것도 좋다. 평소 성격을 버리고 적당히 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다. 원래 타고난 완벽주의 성격을 버려야 하므로. 쉽지 않죠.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완벽주의자 성격이 많은데 이 완벽주의자 성향을 버리는 게 쉽지 않다. 완벽한 모임을 주최하고 나서는 결국 며칠간 류마티스 관절염 통증이 심해지는 결과로 이어진다. 완벽하게 모임을 주최하고 진행하고 난 다음에, 본인을 소모하고 난 다음에 본인의 한계점을 인식하지 못하고 너무 열심히 완벽주의적으로 일을 치러낸 다음에는 류마티스 관절염 통증으로 며칠간 끙끙 앓게 되는 그런 경험을 지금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인 미국 30대 여성분의 블로그 글을 통해서 연말이나 어떤 일상생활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어떤 팁 말씀드렸습니다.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